오늘도 기대되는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. 나의 하루를 축복합니다. 편안히 호흡하며 온몸을 이완시키며 잠시 동안 살아 숨쉬는 내 자신이 기적임을 느껴보겠습니다. 편안하게 호흡하시며 아침에 느끼는 나의 감정이 나의 삶을 창조합니다. 그 어떤 조건 없이 그저 가슴에서 감사함과 사랑을 느끼시며 온몸에 퍼지는 감사와 사랑의 에너지를 느껴봅니다. 우리의 영혼은 감정으로 우리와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. 감사함을 느낄 때, 사랑을 느낄 때 우리는 영혼과 하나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.
지금의 느낌 안에서 영혼과 하나가 되어 확언을 할 때 우리는 진정한 창조자가 될 수 있습니다. 나는 영과 하나가 되어 나의 삶을 창조한다. 가슴에서 충만한 감정을 느끼시며 마음을 향해 속삭이듯 이야기합니다. 나의 마음이 열릴수록 풍요의 문도 함께 열립니다. 나의 마음이 열릴수록 풍요의 문도 함께 열립니다. 나는 내 삶의 무한한 가능성을 신뢰합니다. 나는 내 삶의 무한한 가능성을 신뢰합니다. 나는 신성한 사랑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. 나는 신성한 사랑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. 나의 내면과 나의 몸, 내가 있는 공간에 사랑과 기쁨, 풍요의 에너지가 가득 채워지고 있음을 상상하시며 그 느낌을 잠시 유지하며 느껴보겠습니다. 편안히 호흡하시며 우리의 가슴에서 충만한 감정을 느낄 때 원하는 모습을 상상하신다면 그 느낌에 맞는 현실이 창조됩니다. 우리의 삶을 스스로 창조할 수 있음을 마음 깊이 느끼시며 내 마음 깊은 곳에 풍요의 새싹이 자라고 있음을 상상하고 느끼시며 얼굴에는 미소를 띄우시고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상태로 몸을 깨우시며 오늘도 감사와 사랑, 기쁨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길 기원드립니다.